안녕하세요. 가톨릭 출판사 홍보기획팀 마케터 리디아입니다. 여러분은 세례나 첫영성체를 준비하던 때를 기억하시나요? 신앙의 중요한 순간을 앞두고 우리는 기도문을 외우고 교리교육을 받으며 어느 때보다도 열정적인 마음으로 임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교리 지식은 거의 잊어버리고 궁금증이 생겨도 명확한 답은 알지 못한 채 기계적이고 습관적으로 신앙생활을 이어나가곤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필수인 교리를 제대로 익히고 우리 신앙에 활기를 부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누구나 쉽게 교리를 익히도록 이끌어주는 가톨릭 교리서 유캣 시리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톨릭 교리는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입니다. 교리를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 구원의 길뿐만 아니라 도덕적인 지침을 이해하고 하느님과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즉, 교리는 믿음을 강화하고 진리를 탐구하며 사회적 책임을 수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교리가 이렇게 중요성이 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리가 어렵고 지루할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공부를 시작할 엄두를 내지 못하거나 신앙인임에도 불구하고 교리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캣 시리즈는 이러한 신자들을 위해 진입장벽을 완전히 낮춘 교리서입니다. 유캣 시리즈의 시작은 이천육 년 오스트리아 빈에서 가톨릭 교회 교리서 요약본 출간을 기념해 열린 기자회견이었습니다. 회견 중 한 여성이 이 교리서는 젊은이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으니 청년을 위한 교리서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낸 것입니다. 이에 필요성을 느낀 크리스토프 쇤보른 추기경과 오스트리아 주교회의 주도로 몇몇 작가들이 모여 기본 원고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두 차례에 걸친 여름 캠프 동안 오십여 명의 청년들이 모여 매일 토론을 거친 끝에 유캣 시리즈의 첫 책이 출간됩니다. 유캣 시리즈는 지금까지 유캣 가톨릭 청년 교리서, 유캣 프렌즈, 유캣 성경, 유캣 견진, 유캣 고해성사, 두캣 사회교리서까지 국내에 총 여섯 종이 출간되었으며 교리의 기본을 알려주는 교리서로 자리잡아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유캣 시리즈 중 가장 대표적인 도서 세 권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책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교리서이자 유캣 시리즈의 첫 책인 유캣 가톨릭 청년 교리서입니다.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은 이 책을 전 세계 청년들에게 추천하셨고 교황청 신앙교리성은 신앙의 해 추천 도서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유캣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청년을 위한 교리서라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출간된 라틴어 표준판 가톨릭 교회 교리서를 바탕으로 하되 청년들의 관심사를 반영했고 청년들의 감각과 눈높이에 맞는 표현과 어휘를 사용했습니다. 성경은 진실을 담고 있나요? 신앙과 과학 사이에는 모순이 존재하나요와 같은 교리와 관련된 오백이십칠 가지의 내용을 담고 있으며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사진과 일러스트를 담아 지루하지 않게 읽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교리서를 공부하도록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책은 값진 진주를 사기 위해 가진 것을 모두 처분해야 했던 사람처럼 여러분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여러분에게 다음과 같이 당부합니다. 열정과 끈기를 갖고 이 교리서를 공부하십시오. 방에서 조용히 이 책을 읽거나 친구와 함께 둘이서 읽거나 스터디 그룹이나 네트워크를 만들고 인터넷을 이용해 여러분의 의견을 교환하십시오. 어떤 방식으로든 여러분의 신앙에 관해 계속 대화하십시오. 유캣 가톨릭 청년 교리서가 청년을 타깃으로 쓰여진 교리서라면 다음으로 만나볼 유캣 프렌즈는 청소년을 주요 타깃으로 하며 전 세대가 함께 읽을 수 있는 교리서입니다. 이 책은 여러 나라의 교리교사와 부모, 사제들이 십 대를 위한 교리서가 필요하다는 데 뜻을 모은 데서 시작했고, 아이들이 신앙의 기본으로 알아야 할 내용들을 모아 백오십구 가지의 질문과 응답으로 구성했습니다. 이 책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쉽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어디에서 왔나요? 하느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와 같이 한 번쯤 의문을 가져봤을 법한 질문부터 기초적인 교리 지식까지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밥과 릴리라는 두 캐릭터가 등장해 성화와 사진자료 또 일러스트레이션을 활용해 교리를 설명합니다. 저는 삶에서 마주하는 중요한 질문들과 그에 대한 답변을 담은 이 책이 보편 교리서만큼이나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제가 알던 교리서와는 매우 다른 형태로 쓰였어요. 그 이유는 아이들이 부모님이나 교리교사들과 함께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고 발견할 수 있도록 마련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사랑하는 부모님, 그리고 교리교사 여러분, 이 책을 곁에 두고 한 장씩 한 장씩 신앙의 신비와 또 다른 신비들, 여러 다양한 질문과 또 다른 질문들을 아이들과 함께 천천히 읽어나가는 시간을 마련하세요. 그리고 아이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는 이 아름다운 교리서 유캣 프렌즈를 여러분에게 열렬히 추천합니다. 마지막 유캣 성경은 앞서 소개해드린 두 권과 다르게 성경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교리를 공부할 때 성경은 빼놓을 수 없는 것이지만 어렵고 양이 많다는 이유로 우리는 쉽게 성경을 펼치지 못합니다. 이 책은 기존의 유캣 시리즈의 장점을 그대로 유지하되 창세기부터 요한묵시록까지의 내용 중 핵심적인 내용을 담아 끝까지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성경 본문과 함께 해설이 중간중간에 함께 실려 있어 따로 주석서나 해설서를 찾지 않고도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의 가장 독특한 점은 바로 성경을 읽은 청년들의 증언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평범한 청년들이 성경을 읽고 남긴 생각과 경험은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성경을 통독하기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 우리에게 이 책은 성경을 더 잘 이해하도록 도와줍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이 있듯이 유캣 성경은 우리가 성경을 알고 그 내용을 깨닫는 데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이 책으로 우리 청년들이 성경을 더 가까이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청년뿐만 아니라 성경을 선뜻 접하기 어려워하는 예비신자와 새 영세자들도 이 책을 통해 성경과 더 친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의 전통 안에서 성경은 하느님의 말씀을 담은 가장 거룩한 책이자 말씀으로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세속적이고 자극적인 것에 점차 물들어가는 이 땅의 젊은이들이 유캣 성경을 통해 성경 안에서 하느님을 발견하고 그분이 하신 말씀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힘을 얻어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누구나 교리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리서 유캣 시리즈를 만나봤습니다. 사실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 미사 참례나 기도보다 교리 공부를 덜 중요하게 생각하거나 세례와 같이 특정 시점에만 공부하는 것으로 여기곤 합니다. 하지만 교리는 가톨릭 교회의 가르침으로 신앙생활에 필수적이고 교리 내용을 익힐수록 하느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이는 곧 기도와 미사처럼 주님께 더 다가가고 교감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하반기에는 유캣 시리즈로 습관적인 신앙생활에 믿음과 활기를 불어넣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리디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